리브를 라이브한다.
생활 밀착형 중계.
별의별 중계 자동차 운전 오 전문 학원입니다.
차량에 승차를 하시게 되면 운전석을 조정하고 안전벨트를 착용합니다.
지금부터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오 초 내에 엔진 시동을 거세요.
키를 돌려 온에 위치하고 계기판 엘피아이 소동 후 시동을 거세요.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오 초 내에 엔진 시동을 거세요.
운전장치 조작 능력 수행 시 주의할 점은 하세요 라는 명령어를 듣고 난 이후에 조작하셔야 합니다.
운전장치 조작 능력은 주차 브레이크를 그대로 둔 상태에서 네 개 항목 중 두 개 항목을 평가합니다. 기어 변속 능력을 점검합니다. 십 초 내에 변속기 레버를 중립에 넣었다가 다시 파킹 위치로 전환하세요. 전조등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 지시에 따라 전조등을 켠 후 상향등, 하향등 조작을 각 일 회씩 실시합니다. 먼저 오 초 내에 전조등을 켜세요. 오 초 내에 상향등으로 전환하세요. 오 초 내에 하향등으로 전환한 후 전조등을 끄세요. 방향 지시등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 오 초 내에 우측 방향 지시등을 켜세요. 오 초 내에 방향 지시등을 끄세요. 와이퍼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 오 초 내에 와이퍼를 작동하세요. 오 초 내에 와이퍼를 끄세요. 지금부터 기본 주행 능력을 점검합니다. 주행 속도는 시속 이십 킬로미터 미만을 유지하십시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고 출발하세요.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고 완전히 내려온지를 확인합니다. 기어를 드라이브에 위치하고 좌측 방향지를 켜고 출발합니다.
B사람 방향을 끄시고 채증기 화면에 카운터가 됩니다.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출발합니다. 속력을 줄이고요. 핸들을 똑바로 한 다음 신호를 대기합니다.
돌발, 돌발, 돌발.
비상점멸등을 해제하고 출발합니다. 황색 실선과 운전석 등받이를 맞추고 핸들을 우측으로 다 돌리고 들어갑니다. 차량이 똑바로 되면 핸들을 좌측으로 두 바퀴 돌리고 좌측 창문 모서리와 경계석 측면을 맞춰 들어갑니다. 경계석과 운전석 등받이를 맞추고 핸들을 우측으로 반바퀴 돌리고 들어갑니다. 창문을 열고요. 황색 실선 위에 앞바퀴를 올리고 기어를 R에 위치하고 핸들을 왼쪽으로 다 돌리고 후진합니다.
차량이 똑바로 되면 핸들을 우측으로 두 바퀴 돌리고 후진합니다.
확인되었습니다.
확인되었습니다는 멘트가 나오면 주차 브레이크를 당기고 삐 소리 나면 주차 브레이크를 완전히 내립니다. 기어를 드라이브에 위치하고 황색 실선에 운전석 등받이를 맞추고 핸들을 우측으로 다 돌리고 나갑니다. 차량이 똑바로 되면 핸들을 좌측으로 두 바퀴 돌리고 나갑니다. 좌측 방향지등 켜시고 횡단보도 끝선에서 핸들을 조작하여 가상의 선을 따라 좌회전합니다. 핸들을 똑바로 한 다음 직진 화살표 위에 차량을 올린 다음 붕 순간 이십 킬로미터 올리고 속력을 줄입니다. 마지막에는 두 개 차로 다 사용하셔도 됩니다. 핸들을 똑바로 한 다음 우측 방향기를 켜시고.
축하합니다. 합격입니다. 차량을 정차한 후 기어를 자동 변속기는 주차 위치에 두고 주차 브레이크를 채우시기 바랍니다. 응시생은 안전요원의 지시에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전 직원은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